우리 국경, 국경 방위군이죠. 반란군 모독에. 아프가니스탄 테러리스트야? <laughs> 아이에스 아니야? 아이에스 지금? 삼만 이천. 요리조리 움직이면서 땅을 먹고 있는데? 다른 일로 가야지. 타임라인 모드로 강대국 만들 수 있냐고? 예. 뭐 시간 제한이 없는 거니까 뭐 언젠간 크겠죠? 뭐 신라라든가 초반에 시작해도 나중 가면 커지지 않을까? 그러게. 아, 아, 어, 싸운다. 드디어 테러리스트들이 간이 커졌는지 붙었습니다. 어, 도, 도망, 도망도, 도망도 못 가. 죽었네, 죽었네. 야, 좋아. 굿굿굿. 내가 사주한 거다, 뒤에서. 내가 사주했다. 페르시아 정벌을 위해서 내가 사주한 거거든. 야, 이런 이이제이가 있나? 이런 이득이 있나? 페르시아 만 오천 갈렸고요. 음, 좋아, 좋아. 그럼 요거는 건너오게는 해야겠다. 이 반란 때문에. 이거 막아야 되거든요, 지금. 반란도가, 아, 반란도 초기화 됐네요. 좋네요. 그럼 안 막아도 되겠네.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요. 이십사 개. 어우, 병력 많어. 뭐 이렇게 많이 나와? 쓸데없이. 일 차, 이 차 해방 반군이 합쳐져 있네요. 자, 문화권 들어왔고. 굿굿굿. 세금도 좀 벌리겠죠. 활력있는 내각, 조세변동 십 퍼센트 좋습니다. 좋구요. 고도 거의 다 바뀌었고. 어, 불안정성 좀 올려줄게요. 불안정성 올려주고. 음, 컬친이 없어졌나 보다. 컬친이 지도 지원자 임무가 깨진 걸로 봐서는 예, 없어졌나 봐요. 조선님이 드셨네. 어... 몽조로드. 이거, 이거 러시아 땅 아닌가? 오이라트, 몽졸드, 보조, 보졸드, 보조놀, 보즈놀드, 보즈놀드. 아, 페르시아 땅이군요. 아, 이제 다 남았, 다 넘어왔네요. 아이에스가 이쪽으로. 그러면 잠깐 우리 요거 공성을 마저 해야 되는데 이십사 퍼센트. 같이 공성 좀 해줄까? 공성력 있는 장군인가? 없네. 좀 기다렸다 같이 들어갑시다.
이거 각계격파해야 되거든요. 따로 있을 때. 아프카, 어, 다시 페르시아 병력 다시 모았어. 이만 명. 예멘, 물탄, 신드. 아, 얘들 다 삼각동맹을 해가지고, 예, 딱히 칠 데가 없네 진짜. 물탄 이쪽 여기 다 먹었구나. 물탄도. 공성전 끝. 음, 이거 그냥 닭돌에서 잡을까? 이십팔, 이십오에. 음, 용병을, 용병 오케이만 뽑아가지고, 뭐, 오케이만 뽑아가지고 요걸로 한번 닭돌 합시다. 십사 퍼센트. 네, 같이 가, 같이 가야 돼. 사 퍼센트. 자, 들어가. 용병대. 들어가고, 들어가고. 먼저 들어가면 안 돼. 어, 어쨌든 잡았어. 왕 다이. 그러면은 후계자 왕 됐다는 거죠? 오케이. 아, 다음 임무 못 가. 예, 성교 능력 일에 연간의신. 아, 요것도 용병 빼주고. 그럼 어딜 쳐야지 또 될까? 아, 지금은 거절하고요. 우즈벡은 휴전이고, 모스크바 딱 칠 데가 없네 지금은. 이쪽은 이제 조선님이 다 드셨고, 어, 물탄, 델리, 신드. 막혔어, 막혔어. 신드 자운프로. 페르시아도 동맹이 있고. 카라코인을 부르면 바흐만이랑 신드야. 너무 올텐데 분명히 바흐만이랑 신드도. 신드, 어, 신드도 동맹이 많고 구자라트, 페르시아. 아, 칠 데가 없다 딱히. 막혔다 지금 물탄한테. 물탄이 병력이 물탄. 음... 바흐마니가 이만 삼천, 자운프로가 이만, 물탄이 만천. 만천.
용병 오버됐나요? 아니죠? 십일 케이. 아, 세 개만 없애줄게요. 말산 두 칸. 음, 어딜 쳐야 될까? 우즈베. 새 후계자 삼이이짜리 들어왔고요. 부루, 부투라라는 이름이네요. 부투라. 어딜부터? 어? 물탄 싸우는 중인데? 아, 여기는 땅 하나짜리는 금방 먹으니까. 음... 신드 자운프로. 페르시아랑 물탄이랑 사이가 얼마 괜찮나? 에티오피아, 웨라트, 카라콜 있네요. 음, 딱히 할 게 없다 진짜. 예, 갈 데가 없네. 자, 자, 어, unrest 올라간 거, 어, 전통성 저기 저기 없다. 천명 잃었다. 천명 잃었어. 왜 잃었지 천명을? 후계자 괜찮은데? 스물세 살 강력함 유신 육에 정통성 어디 갔지? 천명 잃었어. 천명 잃었어. 정통성 안 보이나 보네. 어쨌든 천명 없어졌어요. 천명 없어졌어. 천명 상실. 좋았어. 명나라 클레임이나 만들어 놓을까? 여기 다 만들어놔. 명나라가 죽는구나, 죽는구나. 명나라 땅으로 이제 좀 병력을 전진 배치. 명나라 침공 준비를 해야겠네요. 좋았어. 음... 잉글랜드 부활했어요? 이럴 수가. 기껏 멸망시켰더니 부활을 하다니. 천명의 상실. 자, 폭도들이 불신자들을 공격 목표로 삼다. 신앙 어찌 뭐. 오십구. 육군 사기 올렸고요. 천삼백 포인트. 더 모아야, 포인트 더 모아야 되긴 하는데, 어, 이것 때문에, Horde Unity 때문에 뭘 해야 돼, 지금. 어떻게 하면 좋나? Horde Unity 때문에. 싸우긴 싸워야 되거든요. 음...
반란군이 반란 지원 한번? 반란 지원 한번? 아이드 알 피트르. 쭉 라마단 끝. 음, 페르시안. 행정 얻다 이십오. 오케이. 이쪽에 예멘, 유멘 쪽에 조금 반란도가 괜찮은 걸 한번 지원해볼까? 민족주의자. 하나만 나오면 되거든? 만추리아. 만추리안 민족주의자? 이쪽이 지역이 뭐더라? 카라델. 오이라트 문화권. 음, 반군 지원. 델리 민족주의자. 카라델 쪽. 유멘장귀, 유멘장귀. 여긴데, 여기. 유남? 아, 이거 유멘이구나. 유멘. 여기다, 여기다. 카라델 민족주의자. 비용 조금만 늘까? 살짝만. 아, 자, 보자. 어, 이거는 오히려 물탄이 지고 있는데? 잠깐만. 이건, 이쪽은 또 왜 이래? 이 땅 하나를 못 이긴다고, 물탄이? 말도 안 돼. 투쌍, 투쌍을 못 이기네, 투쌍을. 우투쌍. 치. 발렸어. 우투쌍을 못 이기고 발렸는데? 와우. 그럼 물탄이 짜, 쪼개지면 오히려 좀 낫네요. 우리가 그걸 들어갈 수 있으니까. 육기수 연군 쓸모없다. 명예 그냥 잃어버릴게요. 물탄이 진짜 무리인데? 사천한테 갈린단 말이야? 설마? 어이가 없네. 만천, 만사천 있는데 왜 그러지? 어디 또 딴 데 싸우나? 왜 그럴까? 지고 있는, 이기고 있네? 어? 먹혔네? 아, 여기 본토가 먹히면서도 옆에를 그냥 먹었나 보다. 자폭 공격했나 보네. 근데 점수가 보니까 이겼어요, 애들이. 에헤. 아, 이 아이콘 왜 없어지는 거야? 저 unrest가 지금 십삼 점 일이면 반군이 엄청 나오는데 지금 나올 때가 됐는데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자, 몽양, 루앙 프라방, 루앙 프라방 몽양 전쟁 중입니다. 몽, 저 명나라는 잠깐만. 명나라는 사만 오천 남았어요.
좋았어. 어, 나온다! 나왔다, 나왔다. 그분들이 오셨구나. 빵군이 오셨구나. 좋아, 좋아. 자, 조선님 빨리 주-, 준비하고 있, 있읍시다. 준비하고 있다가 들어가면 돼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돈이 별로 없네. 용병을 반만 없애버릴까? 어, 마이너스 영 점 오. 자, 드디어 이젠 반란의 시작입니다. 어, 다시 천 명 올라갔나 보지? 잠깐만. 여기 안 보여. 왜 그런지. 어? 지금 다시 올라갔는데 언네스트? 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봉기 때문에 깎인 거고. 여기 또 나온다. 내가 올려준대. 천 명 아직 상실돼 있어요. 이게 지금 안, 정통성이 안 보이는데, 네, 이거 땅 하나 뺏으셨네. 정통성이 안 보이는데 아마, 어, 많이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정통성이 안 보여. 십구 점. 이제 나올 때가 됐어. 봐, 십일 점 일 막 이렇거든. 이러면은 열 달이면 나옵니다. 됐어. 사방에만 나오면 한 두 군데 정도 그냥 독립했을 때 우리가 빡 바로 바로 빡 치면 돼요. 음, 그리고 카라코인유, 음, 조지아, 신드, 노브고드, 모스크바 삼십 퍼센트. 천명 한 명 이르면 도리가 없습니다. 아, 반란 또 있네. 여기 있네요. 반란군. 병력을 보면 되겠지? 명나라. 오만 사천 인력이 없네. 근데 이게 마지막 불꽃이구만. 오만 사천 인력 천칠백. 병력 제한 오버해서 지금 막 뽑고 있는 거죠? 용병으로. 과연 버틸 수가 있을런지. 자, 국경 분쟁. 네, 여기 이십오. 음, 장모님. 그래, 장모님 한번 패자. 장모님에게 왜 딸을 안 줬느냐고 얘기하면서 왕유장 반란군도 있는데 때립시다. 우즈벡. 우즈벡 멸망시켜야지. 우즈벡을 그냥 사육할까? 아니야, 멸망시키는 게 편하겠다. 지금 호드 유니트가 너무 없네. 자, 나왔다. 드디어 쭉쭉 나온다. 역병이 돌고 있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요. 명나라 이렇게 쪼개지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천오백십칠 년 좋습니다. 아, 좋아. 반군 지원이 또 효과가 발휘를 하고 있나? 여기 나와야 될 텐데. 십오. 얘들 오이라트 민족주의자면 나한테 올 텐데요. 카라델로 그냥 가려나? 자, 명나라 인력을 볼까? 어, 사만 이천으로 줄었어. 좋았어. 아까 오만이었는데 갈리는 거죠, 점점 병력이. 자, 용병을 또 뽑았나? 아, 십일 케이 정도 뽑았네. 못 버팁니다. 내가 해봐서 알아요. 못 버텨요. 이벤트가 갑자기 좋은 거 뜨지 않고서는 중간중간 중간중간. 이게 후계권이 평범한 애가 올라간 거거든, 왕이. 그래서 그래요. 후계권이 강력한 애가 있었, 계속 올라가야 되는데 한 번이라도 평범하거나 약한 애가 올라가면은 바로 거기서 끝이야, 게임이. 좋았어. 아, 내가 명을 해봐서 그런지 참 기분이 좋구나. 쪼개지는 모습을 보니. 고소하다, 고소해. 완전 합병했네요. 그 와중에도. 촤. 밑에 쪽 먹었나 본데. 몽양 쪽 여기 하나 먹었나 보네. 음, 어, 병력 갈렸나? 사만. 삼. 어? 금방, 금방 막나? 아직 나올 때가 더 있다. 동시에 팍팍 나와야 되는데. 동시에 나와야 되는데. 동시에 팍팍팍 나와야지 팍팍팍 병력이 팍팍팍 갈리는데. 잡았고. 왕위 주장 반란군을 어... 이건 잡아야 되거든요, 어차피. 이거 공성호성 하면서 유인을 하는 게 차라리 넘어오기를 바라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십구 케이, 십이 케이, 십이 케이 살짝 빼놓다가 요런, 요런 식으로. 잠깐만, 먼저, 먼저 가나? 십일월 십일일. 아, 안돼, 안돼, 안돼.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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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우리가 오기를 기다려야 돼. 괜히 먼저 갈 필요 없어. 여기 먹었고, 여기 먹었고, 백 퍼센트. 여기가 요새죠? 여기가 수도죠? 아니, 아니네. 어디야, 수도가? 여기구나. 수도가 먹힌 거네, 지금. 방건하게. 아, 저 병력으로 합류되면 안 되는데. 다 먹었고. 좋았어. 우리가 이거 우즈벡 딱 공격 끝나고 명나라를 딱 보면 아마 갈려 있을 겁니다. 그때를 위해서 우리의 즐거움을 좀 참아두도록 하죠. 마술, 마술. 명나라 분리 마술. 명나라 사지 절단 마술. 십구 퍼센트. 이거 잡자.
됐고, 다 털었고, 여기도 한 번 더 털고. 이십칠 퍼센트. 어, 일로 온다. 잠깐만, 내가 먼저 가면, 잠깐만, 명예 십일 코. 먼저 가면 안 되네. 올라가면 삼월 칠일 들어가. 잡아야 돼, 어차피 한번. 잠깐만, 이십일일. 네, 이십일일에 이십오일 한번 잡아야 되거든요. 보병이 먼저 들어가고 기병이 뒤따라 들어가면 딱 좋죠. 좌우의 기병이 양 우익을, 예, 배후를 공격하니까. 됐고, 삼천오백 플러스 일 투칸. 요거 자고 요거 가고. 포병 하나만 더 뽑겠습니다. 부대 모집, 박격포. 스텝, 스텝 레이더랑 동방구슬 뽑을 수가 있네요. 차이가 있나? 저기 동방구슬도 구형이죠? 구형 병종인데 구형 병종 뽑을 수 있네. 백 퍼센트 십이 케이. 자, 잠깐 볼까? 명나라. 오, 이제 나온다. 나온다. 보인다. 병력이. 좋았어. 얼룩진다. 아, 나온다. 그렇지. 명나라 삼만 이천까지 갔습니다. 갔어요. 자, 신앙력을 얻다. 신앙력 얻을까? 아, 부족 계승위기. 어, 오육삼! 강력한 클레임으로. 좋아. 요즘 연대 나왔는데 잠깐만 놔두고. 이단전 연구는 신앙식으로 얻을게요. 우리는 섭정이 없는 나라입니다. 섭정이 없는 나라야. 어, 이십칠 퍼센트. 쿠자, 쿠르잔드, 쿠르잔드, 쿠, 쿠후잔드. 밑에 쪽이야? 갈 수 있을까? 아, 야, 양호 인터넷 상태 괜찮으신가요? 네, 내일 오세요. 괜찮으시면 오세요. 자, 부족 로열티를 얻읍시다. 안정도는 하나 올려야겠네요. 저 부족 계승 위기 때문에. 네, 이거 내부 분열 있네요. 하나만 더 올리고. 음, 음, 내전. 호드 unity 때문에 그렇거든. 우선 불러오고. 불러오고. 요거 재공성 시킨 다음에 포병 잡아가지고 같이 들어갑시다. 어차피 여기 태울 거라 유-, 우즈벡 땅 맞아 남았으니까 요거만 태우면 되니까. 호드 unity 올라갑니다. 사십삼이니까. 이슬 선교 능력, 칼리프 칭호, 종파의식 규탄. 명나라 볼까? 명나라, 명나라. 삼만 이천. 좋아. 이제 쳐도 되겠는데? 지금? 타이밍이? 십사 케이. 지휘관 바꿔주고. 사십이 퍼센트.
요거 잡고 명나라 클레임 더 만들어. 더 만들어. 다퉁. 이제는 우즈벡 거절. 사십이, 마이너스 사십이 퍼센트. 잡고 올라갑시다. 잡고 왕유장 말랑은 잡고 올라가면 되겠네. 어, 나왔어, 나왔어. 만추리안도 나왔네, 만추리안. 그렇지. 삼만 삼천! 용병만, 용병 이십팔. 예, 삼만 삼천인데 용병 이십팔 연대 뽑았어요. 보병 십칠. 오케이, 별로 없다. 이건, 이건 쳐도 된다. 잠깐만. 역시 잡고 마이너스 이십팔 퍼센트. 어, 이거 반군 지원 거의 구십 퍼센트네요. 조금 있으면 나오겠습니다. 우리는 알짜를 먹어야 돼. 이, 이, 이 근처 다 먹죠. 외곽부터. 어차피 한 번에는 많이 백 퍼센트 못 만들 테니까 워낙 땅덩이가 커가지고 조금 쪼개지면 좋은데, 쪼개져 있는 상태면 좋을 텐데 점수가 좀 벌게. 십오 케이. 왕자 말랑 잡고 올라오자. 사십 퍼센트고요. 영 점 구 케이. 빵 프로. 자, 행정 천육백 좀 더 모아야 되고요. 호드니티 사십. 빨리빨리 터트려야 된다. 반군 지원 목표 끝. 나왔네. 그래서 반군 나왔고요. 어... 반군 지원 이제 안 해도 돼요. 이제 이 씨비는 생긴 거고요. 반군 지원은 중지. 좋아. 그럼 얘들이 다 싸우겠지? 십사 점 육 케이 나왔네. 삼만 팔천, 용병 병역장 사십삼에 용병 이십구 연대. 여기 다 용병인가 보다. 여기 막으러 오면 여기 또 금방 독립하니까. 좋아 좋아. 이십팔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그리고 지금 모스크바도 휴전 끝났죠? 그러면은 우선 여기 명은 놔두고 모스크바를 먼저 칠까? 모스크바? 모스크바 전쟁 중, 노브고로드랑 스웨덴의 전쟁 중. 모스크바 병력도 볼까요? 모스크바... 모스크바님이 없나 본데 병력이. 모스크바 형이 얼마나 있나 병력이. 만 오천! 모스크바님 만 오천. 당첨. 좋았어. 자, 우즈벡 장모님 나라 이제 없어졌어. 장모님 이제 없어. 삼십육에 개종 못하죠. 돈 받고.
요거 보낸다. 됐고요. 요거를 이제 태우면서 호드 unity도 얻고 자치도 올리고 코어 받고, 좀 비싸지만 자치도 올리고 코어 받고. 땅이 괜찮네. 장군 다이 이십오 사용해서 삼십육. 예, 그래도 한 십 정도면 바뀌는 거니까 나쁘지 않아요. 요건 반군 됐네요. 민족주의자. 태우고. 다 박았나? 다 박았지. 더 먹어, 더, 좀 더 먹어야 되는데. 어, unity 칠십. Unity 칠십. 계층 하나 더 주고. <laughs> 호드의 영광은 그 호드 아니잖아. 와우의 호드 아니야, 와우의 호드? <laughs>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자, 이거 정부 명분은 발루 부족 정문쟁 명분? 이거로 갈까? 부족 정복? 부족 정복. 자, 수장농사의 불만 투카 드릴게요. 삼백 투카. 자, 가로시님이 살아계신다 아니에요? 가로시님이 살아계신다? 사라님이 가로시 계신다. 니들은 아직 준비가 덜 돼 있다. 가자 가자. 오늘 모스크바 먹으면 딱 끝날 것 같다. 타이밍이. 명나라 클레임 다 만들어 놓자. 콜타임 할 수 있는데 리투아니아 안 할게요. 따로따로 전쟁하는 게 약간 더 유리하더라고요. 점수 때문에. 따로따로 갑시다. 자, 약탈해 가면서 러시아 부유한 러, 러시아 땅을 약탈해 가면서 요새는 공성시키고. 좋았어. 십 케이 보인다. 십 케이. 아, 지간이 없네. 하나 뽑아볼까? 오, 좋네요. 발포 사짜리. 삼 케이. 초기마병 십이 연대. 오우, 야. 무섭다, 무서워.
발포 쪽에 좀 데미지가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다. 기마병이라 사격력이 없거든. 사격 페이지에 조금 더 이득은 있겠지만, 다이스의 이득은 있겠지만 뭐 딴 거는. 노보의 통행권 거절. 구 퍼센트, 한 방에 구 퍼센트, 전쟁 한 방에. 자, 모스크바 잘라 먹고 이젠 휙 돌아서 명나라만 딱 치면 good good good. 좋아 좋아요 좋아 좋아요. 백 퍼센트. 제가 쪼개진다 그랬죠? 역시 역시 명나라는 어려웠어. 명나라 어렵다 그랬잖아. 명나라 어려워. 이건 인력으로 할 수 없는 거거든. 왕 죽고 이런 거는 정통성은. 이게 실력으로 되는 거면은 뭐 상관이 없는데 막을 수 있는 거면은 그냥 뜨면은 무조건 멸망이기 때문에 명나라 어렵습니다. 이만 팔천 남았네요. 병력. 그냥 병력 다 갈리고 지지 치는 거지. 호, 반쪽 오개고 잡고. 아, 이거 돌아 들어가네요. 서 있어라. 인력 많으니까 그냥 기마병으로 닭돌. 어, 기마 하나 더 뽑을까요? 플러스 이 투컷. 좋은 거 하나 나왔을까? 좋은 게 없네. 내가 어제 뭐 플러스 일짜리만 있네 했는데 그건 종특인가 했더니 아니네요. 플러스 일짜리 아닌 애들도 있네. 플러스 이짜리도 있네요. 잡아. 네, 조선이랑 따로 전쟁 걸어서 먹으면 되죠. 이거, 이건 땅이 워낙 넓으니까 점수 합치면은 퉁치면은 좀 그렇고 따로따로 해가지고 서로 좀 어느 정도 먹고 어느 정도는, 어우, 이 뭐야, 스웨덴 미친 듯이 달려오는데? 어우, 무섭다. 십오 케이. 노브고로드가 엄청 커지겠네요. 어, 리투아니아님 빨리 드셔야 될 텐데. 휴전, 휴전이신가요? 어, 빨리 드셔야 될 텐데. 얘들 다 먹겠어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왕이 죽고 후계자 증, 등위, 증위했다고? 오십 살. 예, 동전답은 안 깨졌죠? 예. 동전 안 깨졌으면 됐어요. 자, 명나라 내전까지 떴어, 이벤트로. Good good good. <clears throat> 아, 명나라 유저 아닙니다. 명나라는 에이아이예요.